안녕하세요. 도시농부 입장거봉포도입니다. 다시 한번 옥상에 올라왔는데 한 달 정도 지난 것 같아요, 올린 지가. 요새는 또 계속 이렇게 안 올리다 보니까 올릴 시간도 별로 없었고 특별하게 올릴 것도 없고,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가을이 다가오니까 가을 심을 모종, 무나 팥이나 그 다음에 시금치나 그런 걸 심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저번에 그냥 미리 무 씨를, 김장무를 미리 심어 놨는데 보시면은 여기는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. 한 15일 정도 된 거죠. 15일 전에 미리 내가 씨를 뿌려서 했고, 나머지도 이렇게 심어놓은 게 있었는데, 요새 비가 계속 오고 하다 보니까 물을 안 주고서 좋긴 좋은데 자리 잡기 전에 애들이 또 비에 하도 맞아서 썩고, 그 다음에 또 약을 안 주면은 처음에 크면서 밑에 보면은 흙 속에 벌레들이 있습니다. 걔들이 갉아먹는 현상도 있고, 그래서 이렇게 잘 자라지 못합니다. 뿌리 잡기 전까지는. 그래서 보면 이파리가 막 숭숭한 거는 다 걔들이 벌레가 있어서 잡아먹기 때문에 한번 약을 쳐줘야 되고, 중간에 이렇게 잡아 꺾이는 게 있습니다. 그런 게 벌레가 있어서. 그래서 이렇게 자리 잡힌 데는 어느 정도 큰 거는 계속 컸는데 크지 않는 거는 안 큽니다. 그래서 오늘 빈 공간 같은데 이런데 이렇게 심을 거고요. 시금치도 한번 심겠습니다. 이렇게 파가 심으면 가을 되면 이렇게 파가 대파처럼 크는 겁니다. 저번에도 또 이게 또한 또 같이 심을 때 15일 전에 옮겨 심은 건데 아직 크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또 쪽파도 저번 심어 놓은 거 쪽파도 이렇게 컸습니다. 그래서 보면 쪽파도 또 크다가 마는 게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 잘라지는 게 있는데, 그래서 벌레들이 중간에 보면 이렇게 중간에 잘라 먹습니다. 자기들이. 여기도 빈 공간 다시 심을 거고요. 가을에 이제 상추는 다 없습니다. 상추는 다 뽑고 있는데, 저번에 상추 씨 뿌렸는데 몇 개만 이렇게 가서 몇 개만 다시 요것만 옮겨 심고 나머지는 다시 다 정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남은 거는 딸기는 그냥 계속 나오는 거죠. 달리거나 그러지 않는데 비가 맞으니까 계속 삽니다. 뿌리만 살아있으면 내년 봄에 다시 올라오니까요. 그 다음에 청양고추는 아니고 무슨 이 고추가 이게 되게 길쭉길쭉한 고추입니다. 매운 건데 그래도 참 이 고추가 길쭉길쭉합니다.
후추하고 그다음에 방울토마토도 되게 크게 잘 키우는데, 이제 가을이 점점 되면은 날씨가 추워지면은 과일들이 익는 속도라든가 크기가 많이 안 큽니다. 이제는 날씨가 추우기 때문에 애들이 오므라들기 때문에 많이 커지질 않아요. 상추는 저거하고 깨, 들깨, 깻잎 두 개만 심어놨습니다. 그냥 그래서 가끔 뭐 가을에도 고기 먹으면 삼겹살 먹을 때 필요해서 두 개만 심어놨습니다. 네, 부추도 몇 번 자르고 있는데 지금 이제 가을 되니까 이제 꽃이 열매 맺기 해서 이렇게 다 꽃이 올라옵니다. 요거를 먹으려면 지금 싹 잘라서 뭐 해먹어도 되고 되지만 그냥 씨를 받겠다 하면은 이렇게 놔두면은 씨가 다 이제 가을 되면 맺습니다. 요건 잘 자랐기 때문에 다 잘라서 부침개라든가 뭐 해먹겠습니다. 비타민, 예, 채소. 이 비타민은 진짜 상추보다 더 잘 자라고 그런 것 같아요. 되게, 되게 어릴 때 먹는 잎인데 저는 그냥 상추용으로 크게 길러서 싸먹습니다. 크게. 아스파라거스도 이제는 다 끝났고 그냥 자라다가 겨울 지나고 봄에 순 올라올 때 그냥 따먹는 걸로. 이렇게 계속 올라오면서 순이 올라오면서 잎이 생기기 때문에 봄 되면은 또 많이 올라올 겁니다. 그때 다시 따먹는 걸로. 여기도 샐러리인데 이것도 다 뽑고 난 별로 안 좋아하지만 그냥 골라서 다시 여기도 무 심는 걸로. 이렇게. 여기도 쪽파도 잘 자랐습니다. 이 정도면 뭐 하나 해먹어도 되고, 여기도 부추, 여기도 씨가 다 올라올라. 그래서 저거는 앞에 거는 잘라서 먹고 요거는 하나는 씨 또 받아서 놓는 걸로. 이렇게 해서 오늘 저 빈 공간 다시 뒤엎고 여기도 새로 다시 다 엎어서 새로 씨를 뿌려서 새로 키우겠습니다. 여기도 보면은 둥성둥성 난 거 있고 안 난 거 있고, 그래서 이렇게 약을 쳐줘야 되는데 안 쳐줘가지고 여기도 비온 데는 다시 씨를 뿌리고, 차이는 그렇게 나도 큰 차이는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다시 무 씨를 심기 위해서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한쪽에, 이쪽에는 이제는 요거 월동, 시금치 씨를 지금 뿌려놔서 올해 뜯어먹는 것보다는 내년 봄에 하기 위해서 미리 심어놨습니다. 그리고 오늘 또 무, 이번에는 무 씨를 요걸 심어 보겠습니다. 씨는 심을 때 한 포기에 씨를 두 개나 세 개씩 넣는 거죠. 왜냐면은 싹이 안 나오시고 잘못되면 죽기 때문에 3개 정도 심어서 잘 자라가지고 어느 정도 큰다 하면은 솎아주면 됩니다. 그러면은 하나씩만 남기고 나머지 다 솎습니다. 그런 식으로 이렇게 씨를 3개씩, 2개씩 이렇게 놓습니다. 한 구멍에다가. 그러면은 저쪽에다 심는 거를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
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벌레, 이런 파란 벌레와 저기 또 겨다니는 이런 벌레 때문에 얘들이 올라와서 이파리 먹고 이렇게 합니다. 그래서 이거를 잡기가 힘드니까, 땅을 다 파서 잡기 힘드니까 그냥 보이면은 그냥 바로 잡아 죽이는 거지. 이런 벌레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이런 것들이. 이런 벌레들이 어린 순을 잘 잡아먹습니다. 그리고 또 있죠, 막 여기도. 이 파란 벌레는 상추나 이런 뭐 파 그런 데 있고, 까만 것들은 땅속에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우선 저렇게 두 군데 세 군데 했고, 나머지도 더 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오늘 이것도 상추는 요거 다 풀 다 없고 여기도 씨를 다 뿌렸는데 안 나오고 요만큼만 나온 거예요. 씨가 다 안 나와서 비 때문에 이렇게 나왔었는데 이런 게 다 죽고, 그래서 이것도 풀이 많아서 요 파란 상추만 다시 다 옮겨서 상추 한쪽에만 심어 먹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요 상추를 심어다가 자, 이렇게 상추만 요거 한 군데만 심었습니다. 요 풀은 다시 싹 뒤엎어서 여기다가 시금치를 심어 보겠습니다. 흙을 풀이 너무 많고 그러니까 흙을 다 뒤엎어서, 흙을 뒤엎어 다시 또 나옵니다. 근데 이걸 다 꼽기 너무 많으니까 다시 뒤엎는 거죠. 이런 식으로.
여기는 시금치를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씨는 넉넉하게 뿌립니다. 또 섞어내면 되니까 안 나오는 것보다 넉넉하게 뿌렸다가 총총.
풀들은 도로 다 나올 겁니다. 분명히 이거 뽑지 않은 이상은 도로 다 이게 비 맞고 하면 다시 살아날 겁니다. 햇빛 쨍쨍 쳐서 가물어 죽지 않은 이상은 계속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나머지도 더 하는 걸 보이고 싶지만 다 하고 이렇게 다시 한번 무하고 시금치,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다시 심어봤습니다. 특별하게 바뀌는 건 없고 점점 뭐 이제 호박도 너무 늦게 심어놨기 때문에 좀 올라오는데 한번 잘 키워서 호박 같은 달리는 거 한번 촬영 때 다음에 한번 보겠습니다. 토마토도 많이 따먹었습니다. 토마토 따먹었는데 크는 게 점점 작더라고요, 이제는. 자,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옥상 텃밭에 올라왔습니다. 자주 찍어야 되는데 뭐 하는 일이 있고 뭐 투잡을 하다 보니까 뭐 찍을 시간도 없고 이렇게 좀 많이 유튜브에 이렇게 내가 찍는 거에 이제 점점 더 시간이 없네요. 다음 영상 때까지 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.